울진군 건남면 염전해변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파도는 뭐 잔잔합니다. 어, 뭐 투망치기에는 딱 좋고요. 물은 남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건너편 망양 해수욕장 쪽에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포크레인 와가지고 많이 팠네요. 물빛은 흐려가지고 잘 보이지 않습니다. 황어들은 많이 보입니다. 지금 저쪽에 전부 황어 떼처럼 보이고, 저기도 고기들이 있어요. 고기들이 있습니다. 이 떡전어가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이 맞는데요. 야, 이거 오늘 좀 잡힐 수도 있겠습니다. 좋은데 물도 좋고 수량이 엄청나죠. 엄청나게 내려갑니다. 앞으로 이제 그 왕피천은 투망이 이번 봄비로 인해서 시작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왕피천은. 일단은 숭어는 보이지 않고요. 숭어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이구, 야, 미리 도망 나왔기 다행이지. 예, 바로 발 앞까지 옵니다. 발 앞까지 와요. 아, 좀 올라가야 되겠다. 어야, 어이구. 자, 저쪽으로 붙어야 되겠습니다. 저쪽으로 붙어야 되겠는데, 일단 이번 삼, 사월달, 삼월달 숭어는 바닥을 붙어서 옵니다. 저기도 고기가 있어 보이는데 자세히 보고 있는데 어, 특별히 물고기 떼로 보이는 그런 조짐은 안 보이고요. 낱마리 형태로는 충분히 있겠습니다. 저 밑에, 저쪽 밑에 화면 한가운데 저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아, 이게 투망하기 참 좋죠. 이 정도 되면은. 다만 이제 고기가 문제인데, 고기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문제죠. 자, 이것으로 울진군 건남면 염전해변 왕피천 하류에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